안녕하십니까, 트롯본색입니다. 현역가왕 시청률 상승폭이 이제 0.2%에서 그치게 되면서 시청률 한계에 도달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 올라갈 데가 없다. 이제 시청자들이 자극적인 이슈몰이에 지쳐서 이제 방송을 시청하지 않는다라는 평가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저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원래 팀 데스매치는 시청률이 잘 안 나오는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전작인 불타는 트롯맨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는 팀미션 구간 3회차 4회차에서 시청률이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3회에서 이제 단 한 팀만 살아남는다. 팀 데스매치가 12.7%를 기록했고 그 다음 회차인 아직 끝나지 않았다. 누가 우리 팀을 구원할 것인가라는 타이틀로 방영한 4회차는 12.2%로 시청률이 대폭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비단 불타는 트롯맨 뿐만이 아니라 미스터 트롯 시즌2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3회차 20.9%, 그 다음에 4회차 20.9% 팀 데스매치로 진행했던 구간에 별다른 시청률의 상승은 보이지 않았고 그저 현상 유지에 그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현역가왕의 경우 팀 데스매치가 펼쳐졌던 이번 5회차에서 지난 라이벌 매치 11.35%에서 11.6%로 오히려 시청률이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원래 라이벌 매치가 가장 인기가 있는 구간이고 팀 데스매치는 인기가 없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히려 이번에 시청률이 상승하게 되었다. 이 자체가 아직까지 현역가왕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꽤나 의미 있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팀 데스매치가 대중들에게 인기가 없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가수들의 매력을 충분히 보여줄 수 없는 기획과 연출이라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왜 자꾸 방송사에서는 이렇게 인기도 없는 팀미션을 진행하려고 하는 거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인기 있는 가수들이 팀으로 함께 진행하는데 이 무대가 잘 안 나올 경우 다 같이 탈락할 수 있다는 그 자극적인 그림 때문에 이러한 팀미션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사실 방송사에서 팀 데스매치를 진행하는 이유는 이것 말고 다른 이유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난 팀 데스매치 잘 봤는데 왜 어울리지 않는다고 하냐고 의문을 표하실 분들도 상당히 계실 텐데요. 오늘은 그래서 왜 팀 데스매치가 현역가왕과 같은 경연에 적합하지 않은 것인지, 시청률 상승폭이 저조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세한 이유를 이번 5회차 무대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 대표적인 사례가 전유진 양의 비빔걸스팀에서 제대로 드러났습니다. 비빔걸스팀의 출연 라인업만 보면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로라 하는 가수들만 싹 모아온 그런 디바들만 모은 느낌이었죠. 팀장인 전유진 양의 실력은 말할 것 있겠습니까?
이미 그 가창력과 실력을 충분히 인정받은 정말 상위권에 위치한 가수이죠. 거기에다가 현역가왕을 통해서 그 가창력과 감성을 대중에게 인정받은 박혜신 씨라던가, 거기에 윤수연 씨도 정통 트롯으로 가창력을 인정받은 가수이죠. 강혜은 씨도 마찬가지이고 김지연 씨도 가창력만 두고 봤을 때 정말 순위권 안에 드는 탄탄한 기본기를 가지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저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노래 속에 자신의 개성, 자신의 매력을 표현할 수 있는 가수들이죠. 이러한 라인업이라고 한다면 다른 팀들을 다 압살하는 그런 무대가 나올 것 같지만 정작 공개된 무대는 그런 기대감을 배신하는 아쉬움이 너무 많았던 무대들이 이어졌습니다. 따로따로 가수들이 부르는 파트에서는 각자의 매력이 충분히 잘 나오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함께 파트를 부를 때 시너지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개개인의 개성이 죽어버리는 아쉬움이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가수들이 고음 파트를 함께 불러야 할 때 발라드 가수들이나 성악가들은 기본적으로 화성학을 공부하기 때문에 메인 멜로디뿐만 아니라 거기에 화음을 얹어서 함께 노래를 더 풍부하게 장식하지만 트로트 가수들은 코러스 가수를 두는 경우는 있어도 듀엣으로 화성을 구성하는 일은 없습니다. 할 줄 모를 수도 있겠지만 할 줄 알더라도 굳이 듀엣을 부를 때 화음을 넣지 않는 이유는 화음을 입히게 되면 정작 트롯의 맛이 죽게 되고 발라드처럼 들리기 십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듀엣으로 부르게 되거나 단체로 노래를 부를 때 각자 파트를 나누어서 진행이 이어지고 함께 부르는 파트는 임팩트를 주는 용으로 정말 최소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비빔걸즈는 파트를 나누기보다 함께 부르는 파트를 길게 가져갔었고 그로 인해 대중들에게 전해지는 감동이 상당히 상실되어 버렸습니다. 구체적으로 윤수연 씨와 또 전유진 양의 듀엣 무대에서 같이 노래를 부를 때 서로의 색깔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전유진 양은 전유진 양대로 죽어버리고 윤수연 씨는 윤수연 씨대로 죽어버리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고, 특히 다 함께 무대를 불렀던 윤복희 씨의 여러분 무대에서 감정이 고조되어지며 고음으로 치닫게 될 때 정말 각 가수들의 색깔과 개성이 싹 사라져버리고 그냥 소리가 풍성한 고음이라는 느낌만 전해주게 되었습니다. 그건 그냥 트롯 본색 본인의 개인적인 감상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현장에서 마스터들이 그런 부분들을 지적하기도 했었죠. 너무 고음으로만 진행하지 말고 낮은 음으로 이렇게 깔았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말을 했는데 그 말이 결과적으로 화음으로 불러서 더 좋았을 것이다라는 말인데요. 그러나 이렇듯 가창력이 폭발하는 파트에서 화성을 구성하게 되면 트로트라는 인상보다 마치 발라드와 같은 인상을 주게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트롯 본색에서 그냥 비빔걸즈가 이번에 못 불렀다고 까는 게 아니라 이번 비빔걸즈의 무대는 정말 트로트 가수들이 함께 노래를 불렀을 때 시너지가 나기 어렵다는 것을 단면적으로 보여준 하나의 사례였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분들의 실력이 검증된 뛰어난 사람들이라는 사실에는 이견이 없지 않습니까?
이미 이 가수들이 뛰어난 사람들인 것은 다 알지만 함께 노래를 불렀을 때 트로트라는 장르가 시너지가 나기 어렵다라는 것이죠. 비단 비빔걸즈에게만 이러한 단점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이진 씨가 팀장으로 있고 또 김다현 양이 소속된 옥구슬아씨들의 경우만 보더라도 마찬가지로 가수들의 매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고 또 그 부족한 부분들을 퍼포먼스로 채운 무대들이 이어졌습니다. 김다현 양이 메인이 되는 파트에서는 다른 가수들이 본인들의 색을 다 버리고 코러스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고 또 요요미 씨와 마이진 씨가 메인이 되는 섹시미를 강조하는 파트에서는 또 김다현 양과 린 씨 그리고 유민지 씨가 본인의 색깔을 다 버리고 정말 코러스에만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정말 팀을 위해서 자신의 색깔을 다 버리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 장면들로 마스터들에게 극찬을 받은 무대이긴 하지만 경연 무대의 본질은 가수들의 매력을 대중에게 어필하는 것인데 정말 이 가수들의 매력이 다 드러났느냐를 생각해 봤을 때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무대였습니다. 얼마나 함께 노래를 불렀을 때 시너지가 나기 힘들었으면 린 씨의 매력을 살리는 방법으로 다른 가수들이 싹 다 빠지고 단독 무대를 만들었겠습니까? 다른 팀을 보더라도 정말 단독으로 노래를 부르는 경우는 잘 없는데 자체적으로 연출을 고민했을 때 얼마나 시너지를 내기 어려웠으면 이런 연출을 했을까? 그 고충이 충분히 예상되어지는 장면입니다. 유일하게 단체 시너지가 나왔던 장면이라고 한다면 다채로운 의상을 입고 깜찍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던 청춘 열차 무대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도 보컬이 중심이라기보다는 깜찍하고 상큼발랄한 그런 퍼포먼스가 중심이 되었던 무대였기에 시청자들과 또 대중들이 봤을 때 큰 이질감이 없이 각자의 매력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었던 것이지 보컬적인 측면만 살펴보았을 때 모두의 색이 잘 드러났던 무대였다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아까 트롯 가수들이 화성을 쌓게 되면 발라드처럼 들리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그 사례를 이제 린 씨와 손태진 씨의 듀엣 무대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린 씨는 23년차 정상급 발라드 가수고 손태진 씨는 성악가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화성이라면 지금 현역가왕 현장에 있는 마스터를 포함한 그 누구보다 통달한 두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 무대에서 완벽한 화성을 구성하면서 서로의 매력을 다 살리는 그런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무대가 정말 트롯 무대였는지를 생각해 본다면 의문부호가 붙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차라리 트로트라기보다는 발라드에 좀 더 가까운 느낌을 주었던 무대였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은 이 무대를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해지기도 하네요.
이렇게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생각해 보았듯이 사실 이러한 트로트에서 팀미션은 가수들의 매력을 돋보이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색에 맞지 않는 가수들을 억지로 붙여놓아서 매력을 돋보이지 못하게 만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타는 트롯맨에서는 오히려 시청률이 하락했던 것이고 미스터 트롯 시즌2에서도 유의미한 상승세를 기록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현역가왕이 시청률이 소폭이나마 상승했다는 것은 서혜진 PD의 자극적인 화제 몰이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 또한 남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극적인 이슈 몰이가 어디까지 통할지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아무리 자극적인 맛이라도 처음 먹을 때는 가히 충격적이고 잊을 수 없지만 계속 자극적인 음식을 먹다 보면 그 맛에 익숙해지는 것처럼 지금은 처음에는 현역가왕의 자체 심사제라던가 이후 현장 지목 1대1 데스 매치와 같은 자극적인 연출과 김다현 양과 린 씨의 말도 안 되는 막장 심사와 같은 장면들이 또 방송을 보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만들 수 있겠지만, 그런데 계속 김다현 양이 오열하고 전유진 양이 눈물을 흘리고 다른 현역 가수들도 다 눈물을 흘리는 모습들만 계속 메인으로 스크린을 채우게 된다면 점점 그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과 대중은 그 연출에 너무 익숙해져서 나중에는 큰 감흥을 느낄 수 없게 될 가능성 또한 점쳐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계속 충격을 안겨주려면 지난 회차보다 더 큰 막장 연출을 보여줘야 하고 더 자극적인 이슈를 만들어내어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방송인 이상 줄 수 있는 자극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사견으로는 이미 너무 극단적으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그 한계점이 빠르게 찾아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어지는데요. 서혜진 PD 본인도 해당 사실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걱정되어지는 부분은 계속적으로 자극적인 이슈 몰이를 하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기획과 연출, 그리고 막장 심사로 어그로를 더욱 강하게 끌려고 하지 않을까. 그로 인해서 정말 무대가 간절한 현역 가수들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씌워지게 되고 그로 인해 또 마음의 상처를 입는 것은 아닐까라는 점인데요. 아무리 시청률이 중요하고 정말 화제성을 모으는 게 중요하다고 하지만 부디 서혜진 PD가 이러한 자극적인 이슈몰이에 눈이 멀어서 정말 최종적으로 넘지 말아야 될 선까지 넘어버리는 그런 막장 중에 막장으로까지는 치닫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번 팀 데스매치에 대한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댓글을 통해 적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보고 또 영상을 제작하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